자, 밑이 3인 로그 2. 양수일까 음수일까? 아, 도대체 나오고 있어. 나오고 있어. 자, 밑이 3인 로그 2.
양수요.
양수. 양수, 그죠? 양수. 그러니까 1번은 그림을 그리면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야. 그래서 이렇게 그려지는 직선. 그지? 그러니까 로그 함수 아니야. 자, 2번. 자, 2번이 우리가 관심을 갖는 로그 함수야. 밑이 1보다 크다. 그죠? 2니까. 자, 로그 함수 어떻게 생겼을까? 자, x에 1 넣어주면 0이죠? 로그 1, 0이야 무조건. 그죠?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2를 넣었어. 그랬더니 얼마 나와?
안 보여요.
어? 뭐가 안 보여? 밑이 2인 로그 x인데 요 x 자리에 지금 2 넣었다고. 2. 밑이 2인 로그 2. 그럼 얼마야? 1이죠. 1. 1. 이렇게. 그리고 로그의 그래프는 요렇게 그려진다. 밑이 1인 이 로그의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진다. 자, 항상 지수함수하고 로그함수를 같이 공부하는 거야. 자, a가 1보다 커. 자, 그때 y는 ax제곱이라고 하는 지수함수. 지수함수. 자, 0 넣어주면 1이죠. 그죠? a 0제곱 1이잖아. 1 넣어주면 a가 1보다 커. 여기쯤 a라고 해. 이렇게. 여기. 여기. 그래서 요렇게 그려지는 그래프가 지수함수. 자, 지금 우리가 뭐 하려고 하냐면 밑이 a인 로그의 그래프를 그리는데 a가 1보다 클 때, 자, 1 넣어주면 얼마야? 0. 1 넣어주면 0, 그죠? 그 다음에 a를 넣어주면 a가 1보다 크니까 오른쪽에 써야 돼, 그죠? X, a 넣어주니까 얼마? 1. 1, 그죠? 1. 그래서 요렇게 그려지는 그래프라고. 됐니? 됐어요? 어? 됐어? 근데 여기서 뭔가 느낌이 좀 오죠? 어? 고등학교 1학년 때 함수에서 합성함수하고 역함수라고 배운 거 기억나?
아니요.
어?
자, 이게 함수야. 여기 A가 있고 여기 B가 있어. A를 B로 대응하는 함수가 F야. 역으로 B를 A로 대응한다. 어휴, 미끄러졌다. 이걸 역함수라고 그래. 그래서 F의 A는 B다 이 말이나 F의 역함수 B는 A다 이 말은 같은 거야. 이게 역함수의 그림이야, 그림. 그러면 Y는 A의 X제곱이라고 하는 함수의 역함수를 구할 거야. 그럼 역함수는 뭐야? 여기처럼 X랑 Y가 바뀌는 거야, 그죠? 그래서 X는 A의 Y제곱 이렇게 쓰는 거야. 이게 역함수야. X, Y가 바뀌었으니까. 그러면 이거를 로그로 표현해봐. 밑이 A인. 자, 여기 네모와 여기 네모에 들어가는 거, 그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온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여기가 Y가 들어가네, 그죠? 여기가 X인 거지, 그지? 됐죠? 그래서 Y는 A의 X제곱이라고 하는 지수함수에 우리가 Y는 X를 서로 바꿨어? 수학적으로 역함수라고 얘기하는데 그 식이 이렇게 나와요. 로그야. 그러니까 지수함수의 역함수는 로그함수야. 로그함수의 역함수는 지수함수야. 그러니까 1번의 모양을 잘 봐봐. 그러네? 요 사이에 누가 있는 거야, 이렇게? Y는 X가 존재한다, 이 소리야. 요 사이에 누가 있어? 이렇게 Y는 X가 존재한다. 역함수라는 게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동. 그러네. 여기 있는 0,1을 Y는 X에 대칭 이동하니까 0,1 됐다. 그죠? 여기에 있는 1,a라고 하는 점을 Y는 X에 대칭 이동하니까 뭐가 돼요? A, 1. 요 점이 됐다. 이 소리지. 그죠? 둘 다 공통점은 뭐야? 밑이 1보다 크다. 그죠? 지수함수가 이렇게 증가한다. 로그도 이렇게 증가한다. 알았죠? 이렇게 이게 로그 함수야. 자, 그러면 2번 이렇게 그려진다 이 소리야, 이렇게. 자, 그 다음에 3번 밑이 뭐야? 0.7. 1보다 작어. 자, A가 1보다 작아. 그때 Y는 자, 로그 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거야. 자, X축을 그렸어요. 자, Y축을 그렸어. 1 넣어주면 무조건 0이야, 로그는. 로그 1이 0이니까. 그 다음 A를 넣을 거야. 근데 A가 1보다 작아. 그럼 1의 왼쪽으로, 그죠? 왼쪽. 여기가 A야, 그죠? 작으니까. 그럼 A를 넣어주면 그 값이 얼마야? 1이야. 이게 1. 그래서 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그래프야. 이게 로그의 그래프야.
이렇게 감소하는. 외워. 기억해. 밑이 1보다 크면 오른쪽으로 이렇게. 어? 외워야 돼. 지수는 x축이 있고 y축이 있을 때 지수는 0,1에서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로그는 밑이 1보다 클 때 1,0에서 이렇게 그려져. 그지? 그 다음에 밑이 1보다 작으면 어떻게 그려졌어? 이렇게 그려졌어. 그죠? 이거 다 하면 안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로그는 밑이 1보다 작으면 이렇게 그려진다. 여기는 y는 a의 x제곱의 그래프, 얘는 밑이 a인 로그의 그래프. 그렇죠? 두 가지야. 딱 두 가지. 1보다 크면 증가하는구나. 1보다 작으면 감소하는구나. 여기가 1이고 여기가 여기 요 사이 요게 얘가 y축이 점근선이야. 로그는 지수는 x축이 점근선이야. 그죠? 얘네들 사이의 관계는 y는 x에 대한 대칭이다. 이게 이렇게 기하학적으로 생각하면 되고. 됐습니까? 됐죠? 그 다음 외우는 거 그냥 기억하는 거야. 증가, 감소 외우면 돼. 4번은 뭐야? 4번은 요 2가 앞으로 내려오죠? 그래서 2 이렇게 돼서 이렇게 얘는 1, 2 상수함수. 상수함수는 어떻게 그려져요? 찍! 이거 그냥 찍. 요게 상수함수 2 이렇게.